귀걸이 단중. 귀염 포착하네. 짐을 조금 맡겼다가 밥 먹으러 가야 돼.
더우니까 카페에서 좀 시원한 거 마시자.
그러자. 짱구 근처니까 일단 밥 먹을까. 물고기 있어.
Okay, so I want to reconfirm for the reservation. So you will stay with us until tomorrow. Okay, and for the room, it is was including breakfast. So you can take the breakfast at our restaurant start from 7 to 11.
아, thank you.
칫솔 치약. 아무튼 이 문을 열면 화장실에서 바로 욕조 있고 짜잔, 수영장.
여기 정수기 한 대 있고요. 또 발견했고요. 그 그늘 좀 시원하네.
그러니까 해가 너무 쨍쨍해.
꽃이랑 같이 해놓는다, 맞지? 여기가 깊을 것 같은데.
응.
잘자. 춥겠지?
입수.
어때?
시원해. 얼른 와, 너무 좋아.
이거 완전 웃길 것 같은데, 있으면.
아, 좀 웃겨?
어.
<laughs> 굉장히 좀 부어.
완전 웃겨. 아니, 아니, 아니.
왜? 물 좀 해.
그냥 적응할 시간이 필요해.
아. <laughs>
날도 놔둬.
알겠어, 알겠어. 예. 적응해. 적응해.
적응하고 있어.
어. 적응 좀 됐어.
아니? 아, 근데 너무 차가워.
들어오면 더 시원해.
<laughs> 왜 그렇게 한 콩콩이 왜? <laughs> 뭐 하는 거야?
들어오면 편하다니까. 그러면 얼굴을 적시지 마, 우리는. 어차피 화장하고 나가야 되니까.
그래.
저는 뭘까?
그렇게 물 많이 튀는 게 맞아?
아니야, 아니야.
완전.
나 진짜 귀여워서. 이렇게 노는 거야. 이렇게 노는 거야. 마음은 딱 이렇게 꾸는 거 알지? 꾸고 싶은데 현실은 그대로 탁 하는 거 알지?
근데 조심해야 돼. 머리 바닥에 박을 수도 있어.
그러니까 조심해야 할 것 같아.
배치기 오졌고.
찍어졌다. 오, 이거 노래 트나봐.
이제 보여줘라.
힙한데? 트위터
비치클럽 이스웨이. 이거다.
저런, 어?
민수야.
어, 맞아. 이 슬리퍼 이거야. 이거 보러 왔잖아. 맞지? 와. 이 슬리퍼 하나 하나 다 해가지고, 어? 비치클럽 만든 거잖아. 찍어줄까? 한 번만.
저 사람들이 계속 쳐다봐.
아, 진짜? 됐어. 와.
아, 여기서 메뉴를 시키는 건가 봐. 시간 뭐 먹지?
어. 해가 니언니언 넘어가고 있는데. 이거를 뒤로 넘기니까 이게 있었어.
핫도그 나왔어. 여긴 알새우 아니고 그냥 감자칩 줬네. 오, spicy 소스. 맞지?
뭐 맥주캔 날라갈 것 같은데.
이거 이렇게 하면 괜찮겠지. 어, 해진다 이제 어떡해.
오, 진짜 대박. 저기 서 있어.
어, 찍어줄게.
나 찍어달라 이거. 저기로 나가보자.
와, 핑크색, 핑크색. 저로 나가보자. 오른쪽 나가는 길이 있더라고. 와, 미쳤다. 색깔 미쳤어.
이거 보러 오나 봐.
그런가 봐. 이 노래 때문에 땅에 울린다.
어?
앰프, 앰프.
이쪽으로 해보자.
웅덩이. 아, 저기서 발 씻고 가는가 봐. 찍을게. 이쪽으로 와야 돼, 호마. 어. 가까이서 한번 찍자. 가까이서, 바닷가.
아, 목이 뭐야, 점점 어두워졌는데? 됐어?
저 파도 딱 들어올 때 딱 찍어볼게. 잠깐만. 파도 딱 들어올 때.